헌재가 발칵 뒤집혔다. 탄핵 여론이 대반전. 실화인가? 실화인가 싶을 겁니다. 제가 썸네일에 말씀드린 자, 그 내용인데 일단 헌재는 민심, 여론에 아주 민감하게 작용을 해서 민심에 따라서 결론을 낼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것은 제가 시작을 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이 조사가 나온 겁니다. 사실상 처음으로 나왔는데 미디어 리서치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그런데 이 여론조사를 언제 했느냐? 미디어 리서치가 뉴스핌, 언론사 뉴스핌 의뢰로 했는데 지난 20일 그리고 21일 양일간 했습니다. 양일간이면은 19일 새벽, 1월 새벽에 윤석열 대통령의 영장이 발부가 됐죠. 영장이 발부가 돼서 그때 이 윤석열 대통령 지지층들이 거기에 대해서 분노를 하는 그런 분위기가 이제 그날부터 쭉 이어지고 있는데 그 다음날 1월 새벽에 발부가 됐는데 그 다음날 월요일 화요일에 여론조사 결과가 나온 겁니다. 그때 민심을 그대로 반영을 한 것이죠. 그걸 보면은 자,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기각해야 된다가 47.1%, 인용해서 파면해야 된다가 46.7%, 47.1 대 46.7. 오차범위 안에 있지만 이 기각 여론이 앞서버렸습니다. 한때는 인용해서 파면을 해야 된다가 75%까지 갔는데 지금 46.7% 역전됐죠. 이게 지금 47.1%가 기각해야 된다는데 이게 50%가 넘으면은 50%가 넘어서 그 기류가 계속 유지가 되면은 헌재가 민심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헌재가 이 결정을 내릴 때 기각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이게 2030 세대에서 탄핵 반대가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2030이 지금 분노를 하고 있다. 30대가 탄핵 기각해야 된다가 무려 54.8%가 나왔습니다. 30대에서 54.8. 인용은 43.2%. 이 30대에서는 벌써 과반이 넘어섰습니다. 탄핵을 헌재에서 기각을 시켜야 된다. 20대에서도 탄핵 기각이 49.6%, 그러니까 50%. 반올림하면 50%. 인용은 48.5%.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이 탄핵안을 기각해야 한다는 응답률이 인용해야 된다는 응답률보다 높다는 첫 번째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이게 지금 민심이 이렇게 대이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수치죠.
특히 30대 연령층과 20대 연령층에서 탄핵 기각 응답률이 55%, 50% 안팎으로 넘어선 것은 상당히 의미가 큽니다. 계속 여기서 2030에서 지금 여론을 주도를 하는 그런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는 것이죠. 자, 왜 이런 그 결과가 나오고 있을까? 일단 여론조사 업계의 분석은 이 보수층 결집한다. 그리고 고위 그 공수처 윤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 과정 위법 논란, 스토킹을 하는 것 같은 이런 부분들, 그리고 거대 야당에 대한 견제 심리가 작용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오는데, 여기다 결정적인 것은 19일 날 새벽에 영장이 발부가 된 이후에 조사가 된 것이기 때문에 영장 발부에 현직 대통령의 영장을 서울중앙지법이 아니고 서부지방법원에 청구를 해서 변칙적으로 청구를 해서 영장을 발부받아서 인신을 지금 구속한, 사실상 구속 상태에 가 있는 이 상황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절차의 정당성을 다 무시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점령군, 이재명이 점령군의 사령관이 된 것처럼 이재명의 뜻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 공수처, 그리고 좌파 판사들이 거의 뭐 점령하다시피 한 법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국민의 민심이 반응을 하고 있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재명의 패착이 여기서 하나 드러납니다. 이재명의 패착. 이재명은 지금 내란죄, 내란 혐의를 현재의 심리 대상에서 빼달라고 하고 있죠. 근데 원래 그것이 제가 낮에 설명을 드렸다시피 이재명의 절친, 술친구였던 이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 쪽이 이렇게 권유를 했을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높습니다. 내란 혐의를 빼도 우리가 파면을 시킬 테니까, 대통령 파면을 시킬 테니까 내란 혐의를 집어넣으면은 오히려 시간이 오래 걸려. 그러니까 내란 혐의 빼자, 빼자 이렇게 권유를 했다는 설이 파다하죠. 그래서 이재명이 그것을 받아들여서 자기와 좌파 서클 활동을 같이 했고 술친구였던 문형배가 제안을 했는지 확인은 안 되지만은 권유를 했는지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지금 보입니다. 그 상황에서 진짜 이걸 빼버렸는데 이것이 민심을 움직이는 또 하나의 패착이 됐다. 이재명의 패착이다. 그런 분석도 가능한 것이 오늘 그 질문 내용이 이겁니다.
이 비상계엄 선포와 내란 혐의 등을 이유로 윤 대통령을 탄핵 소추한 국회 쪽이, 그러니까 민주당이 탄핵 소추안에서 형법상 내란죄를 배제를 했는데 헌법재판소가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에 대해 어떤 결론을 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그러니 내란죄를 배제를 한 이 부분까지 아, 이것은 사기다 이렇게 되는 거죠. 처음에 내란죄를 포함을 해서 국회 탄핵소추안을 통과를 시켰는데 내란죄가 핵심이죠. 내란죄가 한 80%, 90%를 차지를 하죠. 그 핵심인 그 탄핵소추안, 국회 탄핵소추안을 통과를 시키고 나서는 헌재에서 이거 내란죄까지 포함되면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빼버린 겁니다. 빼버린 겁니다. 그러면 이거 사기죠. 자, 그래서 이 내란죄를 지금 어제 첫 번째 헌재 심리를 하는 것을 보면은 아마 내란죄도 헌재에서 계속 다룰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확실하게 지금 방향은 말하지 않았는데 그러면은 심리가 또 길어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재명은 불안한 거죠. 헌재 결론이 뒤로 나오면은 자기 재판보다. 그래서 이재명은 지금 스텝이 완전히 꼬이기 시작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여론조사도 보면은 계속 민심의 대이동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여론조사 미디어 리서치 조사에서 정당 지지율이 국민의힘이 48.5, 민주당 38.8, 거의 뭐 10% 오차 범위 밖에서 앞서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다 헌재가 깜짝깜짝 놀랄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여론 추이가 계속된다면은 이것을 인용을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이 여론이 계속 간다면은. 이게 지지율 격차가 처음에는 12월 9일, 그러니까 12.3 비상계엄이 있었고 12월 9일 조사에서 민주당 이 조사에서 민주당이 지지율 50%, 국민의힘 23%였는데 이것이 지금 완전 뒤집어진 겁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금 2030들은 과거에 문재인 정권 5년을 경험한 사람들인데 민주당이 입법, 사법, 행정의 모든 권력을 다 쥐게 되는 것에 문제가 있다고 보고 있다. 이재명이나 조국은 불구속으로 재판받으면서 왜 또 윤석열 대통령은 구속이 되느냐. 불공정 이슈, 2030은 불공정, 갑질 이런 데 대해서 굉장히 분노를 하죠. 이제 불공정이 일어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여론조사도 보면은 조원 CNI 오늘 국민의힘 45.3%, 민주당 39%. 이게 이제 정착이 됐습니다. 완전히 정착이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18세에서 29세 사이가 국민의힘이 46.3, 민주당 33, 30대도 민주당 40.5, 국민의힘 39.5 비슷합니다. 자, 2030이 완전히 여론을 주도를 하면서 상황이 급변을 하는 그 추세가 계속되고 있는 거죠. 이 조사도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뉴스통신사죠. 뉴스핌이 여론조사 전문기관 미디어 리서치에 의뢰해서 실시한 조사 중에 차기 대통령 선거 후보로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누구냐? 이 물음이 있었는데 국민의힘 지지자 중에서 46.5%, 그 절반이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을 꼽았다. 민주당 지지자 중에서는 79.4%가 이재명을 꼽았는데 그야 뭐 당연한 거고 46.5%가 김문수 장관을 꼽았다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국민의힘 지지자 가운데서 꼽은 건 김문수 46.5 압도적으로 앞서 나가고 있고, 오세훈 시장이 12, 홍준표 시장이 11.2, 한동훈이 11.0 뭐 이렇게 나갔습니다. 이게 이렇게 그 김문수 장관에 대한 지지율이 높게 나오니 민주당 박찬대 같은 경우는 여론조사가 잘못됐다는 걸 예시를 들면서 김문수 장관이 저렇게 지지율이 높게 나올 리가 있느냐 이렇게 하면서 여론조사가 잘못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모든 여론조사가 다 잘못됐다는 거죠. 여론조사. 자기들은 그전에는 여론조사 가지고 뭐 후보 경선도 하고 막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여론조사가 잘못됐다고 현실에서 도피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도 잠시 후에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조사도 있습니다. 지금 사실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떻게 보면 앞뒤가 충돌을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되면 안 된다, 기각을 해야 된다는 여론이 더 앞서 나가기 시작을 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헌재는 민심, 여론에 민감하기 때문에 기각을 시킬 것이다. 그럼 직무 복귀하죠. 뭐 나중에 이제 법적으로는 구속 상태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그러면은 조기 대선이 안 열립니다. 조기 대선이 안 열리고 예정대로 2027년 3월에 대통령 선거가 열리죠. 그런데 지금 그 조기 대선 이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이제 있다고 보고 언론사와 여론조사 업체가 계속 조사 결과를 발표를 하는 겁니다. 그 점을 염두에 두시고 대선 3자 대결을 가상을 해서 또 여론조사 한 것도 있습니다.
KPI 뉴스가 리서치 뷰에 의뢰해서 조사를 한 건데 3자가 누구냐면은 이제 민주당에서는 이재명이 공천을 받는다. 국민의힘에서는 김문수 장관이 공천을 받는다. 그 다음에 개혁신당에서 이준석이 공천을 받는다. 이 3자 대결을 해서 이 조사를 한 게 있는데 그냥 흥미삼아 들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재명이 45.1%, 김문수 장관이 29.9%, 30%네요. 이준석은 5.8, 불과 15.2%포인트. 이재명과 김문수 장관이, 이런 여론조사 결과도 있습니다.